돈을 사랑하는 것은 모든 악의 근원이다. 돈이 부족하다는 것은 모든 악의 근원이다. 그런 거 살 돈은 없다. 어떻게 하면 내가 그것을 살 수 있을까? 열심히 공부해 좋은 직장을 구해야 한다. 열심히 공부해 좋은 투자 대상을 찾아야 한다. 돈은 안전하게 관리하고 리스크는 피하라. 무엇보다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우라. 로버트 기요사키의 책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에서 나오는 두 명의 아빠가 한 이야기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처음 출간된 그의 책은 이십 년이 지난 지금에서도 변하지 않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야기하는 돈과 투자의 비밀을 알아볼게요. 기요사키에게는 두 명의 아빠가 있었습니다. 한 분은 교육을 많이 받은 지적인 분으로 박사학위까지 받았습니다. 다른 한 분은 중학교도 채 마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한 분은 평생 금전적으로 고생했고 다른 한 분은 하와이 최고 갑부가 되었습니다. 두 분은 어린 기요사키에게 많은 가르침을 주었고 이는 그가 서로 상반되는 견해 중 한 가지를 택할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 바로 부자가 되는 길을 말이죠. 사실 부자 아빠는 친구 마이크의 아빠였습니다. 그는 부자 아빠로부터 돈 버는 법을 배우고 싶었고 돈 버는 법을 가르쳐 주겠다는 부자 아빠의 제안에 잠시 망설입니다. 하지만 부자 아빠는 이야기합니다. 나는 조금의 시간이라도 낭비할 수 없어. 단호하게 결심하는 능력이 없다면 돈 버는 법도 배울 수 없지. 기회는 왔다가 가는 법이다. 그는 부자 아빠로부터 관점의 변화에 대해 배웁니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은 두고 남들을 바꾸려고만 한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보다 나 자신을 바꾸는 것이 훨씬 쉽다. 부자 아빠는 그런 관점을 몇 번이고 강조하며 그의 첫 번째 교훈을 알려줍니다. 가난한 사람들과 중산층은 돈을 위해 일하지만 부자들은 돈이 자신을 위해 일하게 만든다. 기요사키는 부자 아빠 밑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시간당 고작 십 센트의 보수의 화를 냅니다. 만약 너가 화를 내지 않았다면 나는 너를 가르칠 수 없었을 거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 문제에 있어서 안정감만을 추구하거든. 그러면서 돈의 노예가 되고 일생을 일만 하며 그만두지 못하는 거란다. 자기들이 어떤 함정에 빠져 있는지를 모르는 거지.
부자 아빠는 더 많은 돈을 제안하며 새형지 레이스를 설명합니다. 대부분 그들은 패턴을 가진다. 아침에 일어나 출근하고 청구서를 내고 다시 출근하는 패턴이지. 그들에게 더 많은 돈을 주면 지출을 늘려 다시 그 패턴을 반복할 뿐이야. 많은 이들이 단지 돈이 없다는 것에 두려움을 느끼고 이성적으로 사고하지 않는다며 그들만의 쳇바퀴에 빠져든다고 비판합니다. 돈이 그들의 인생을 지배하는 것이죠. 맥도날드는 과연 어떤 사업을 하는 곳일까요? 창업자인 레이 크록은 강연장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내가 햄버거 사업을 하고 있는 것 같나요? 사실 맥도날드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단일 조직입니다. 미국은 물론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교차로와 거리 모퉁이에 있는 땅들을 가지고 있죠. 이것이 부자가 되는 두 번째 비결입니다. 부자들은 자신을 위해 사업을 한다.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고도 결국 아무것도 갖지 못한다. 왜냐하면 자신만의 사업이 없기 때문이다. 경제적인 안정을 확보하려면 자신만의 사업을 해야 한다. 바로 자산을 알고 늘 그것을 사는 것이다. 소유자는 나지만 운영은 다른 사람들이 하는 사업. 혹은 주식, 채권, 부동산, 음악이나 원고 등 지적자산 등이 있다. 나만을 위한 자산에 초점을 맞출 것인가? 아니면 수입에 초점을 맞출 것인가? 마지막, 부자들은 교훈을 얻기 위해 일한다. 그가 대학을 졸업하고 유조선의 항해사로 고용되었을 때 안정적인 미래가 펼쳐져 있었고 그의 아버지는 행복해했습니다. 하지만 육 개월 뒤 그는 회사를 그만두고 비행기를 조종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실망했고 부자 아버지는 축하해 주었습니다. 부자 아버지는 항상 많은 것에 대해 조금씩 배워야 한다 라고 말씀하시며 공사장 인부, 회계직원, 세일즈, 마케팅 등을 통해 그를 훈련시켰습니다. 교육을 많이 받은 아버지는 직업의 안정성이 모든 것을 의미했고 부자 아버지에게는 배움이 모든 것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기요사키는 우리가 좀 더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그의 실제 아버지, 가난한 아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하와이 교육감까지 올라간 그의 아버지는 유능해질수록 더욱 열심히 일했고 더불어 전문성이 높아질수록 더욱 깊은 함정에 빠져들었습니다. 급여는 인상되었지만 선택권은 더 줄어들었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버지는 일자리를 잃게 되었고 그제서야 자신이 직업적으로 얼마나 취약한지 깨닫게 됩니다. 기요사키는 그의 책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통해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잠시 멈춰 지금 하는 일을 점검하라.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으라. 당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해낸 사람을 찾으라. 강의를 듣고 책을 읽고 세미나에 참석하라. 많은 제안을 하라. 크게 생각하라. 행동은 늘 행동하지 않는 것보다 더 위대하다. 지금 행동하고 있나요? 책과 함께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더 좋은 책으로 다시 찾아뵐게요.